운전을 하다 보면 가끔 이런 친구들이 주변 공사 현장 도로에서 느릿느릿 지나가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만약 이런 녀석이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를 돌아다니고 있다면 일일이에 신고를, 법적으로 지게차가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를 통행해야 한다면 반드시 운송 차량에 실어서 이동해야 함이 명시되어 있거든요. 한 번은 앞에 느릿느릿 기어가는 지게차를 보던 아내가 물어보더군요. 저런 차들은 최대 속도가 얼마나 돼? 라고 말이죠. 사실 저도 관심이 없는 카테고리다 보니 지게차의 최고 속도가 얼마나 되는지 제대로 답변해주지 못했었는데요. 알아보니 지게차별로 다르지만 도로에 주로 보이는 칠, 팔 톤 녀석들은 백 마력 전후 엔진이 들어가며 최대 속력이 약 삼십 킬로미터에 달한다고 합니다. 하지만 도로교통법에 따라 이십오 킬로미터 이하로 운전해야 하며 공기압 타이어를 장착해야지만 도로주행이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또한 이때 무부하 상태, 그러니까 짐을 실은 상태가 아닐 시라고 합니다. 도로에서는 이십오 킬로미터 이하였지만 작업 장소에 따라서 제한 속도는 십 킬로미터, 오 킬로미터로 제한되기도 하며 대부분 안전을 위해 속도 제한 장치를 부착한다고 하는데요. 사실 속도가 느릴 수밖에 없는 점은 전륜구동 방식을 사용하지만 조향 방식이 후륜이기 때문에 다루기가 쉽지 않으며 타이어로만 충격을 흡수하기 때문에 빨리 달릴 경우 통통 튀다가 뒤집어질 수도 있지 않을까 싶은데요. 앞에 지게차가 있어 추월을 시도하거나 지게차가 있는 쪽으로 차선 변경을 할 때는 항상 주의를 하셔야 합니다. 그 이유는 지게차 앞에 달린 포크 때문이죠. 이 포크가 생각보다 길며 특히나 지게차 앞으로 추월을 할 시에는 포크가 잘 안 보이기 때문에 자칫 사고로 이어질 수 있으니 주의하셔야 합니다. 요약하자면 일반적으로 도로에서 자주 볼 수 있는 번호판을 부착한 전동 혹은 LPG, 디젤 엔진을 사용한 칠, 팔 톤급 지게차들의 최고 속도는 약 삼십 킬로미터이며 도로교통법상 도로에서는 이십오 킬로미터 이하로 운전해야 하고 작업 장소에 따라 제한 속도는 달라질 수 있다는 점, 또한 자동차 전용 도로나 고속도로를 통행해야 한다면 반드시 운송 차량에 실어서 이동해야 한다는 점이 되겠네요. 재밌고 유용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을 눌러주세요. 곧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